Carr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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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family. Carrie.
으야, 으야, 응차, 으야, 으아, 우! 와, 캐리 이거 빨리 열어보고 싶었어요, 친구들. 어디 한번 열어볼까? 와, 엄청 거대하다. 우와! 와! 친구들, 이 미니미 LOL의 아주 큰 버전인 것 같아요. 카세트랑 스피커 엄청 크다. 이 안에 육십칠 가지의 장난감이 있대요. 그럼 빨리 그 장난감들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여기 숫자들이 있는데, 아, 순서대로 하는 건가? 일, 이, 일 번부터 뚜껑을, 오! 뚜껑이 열리네. 짜잔! 어, 신발이다! 신발이 들어있어요. 아, 이렇게 아이템들이 하나씩 있는구나. 이 번은, 오! 검정색, 분홍색, 부츠! 삼 번 어딨죠? 어, 삼 번. 오, 오, 돌아간다. 오! 어? 기타다, 기타! 어, 너무 귀여운데? 기타. 사 번. 슉슉슉. 사 번. 어, 또 기타야. 와우. 오 번은 이쪽이니까 이렇게 돌리면 되네. 오 번. 이거 그건데? 빰빰. Cymbals, cymbals. 육 번. 와, 전자 피아노다. 따단딴딴딴. 육 번까지 했으니까 칠 번. 팔 번. 얍, 칠 번에는 또 신발이 있네. 우와, 호피무늬 신발. 짠. 팔 번은 반짝반짝 글리터 신발. 됐다. 그 다음에 구 번을 찾아라. 구 번. 구 번 나왔다. 십 번. 십 번 나왔다. 십일 번. 그 다음에 십이 번까지 슝슝슝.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뭐가 들어있을까? 음, 우와! 선글라스! 번개! 번개무늬 있는 선글라스. 어, 너무 멋있는데? 와, 여기도 번개무늬예요, 친구들. <gasps> 다음은, 아, 이번에도 선글라스. 와, 멋있다. 진짜 뭔가 밴드 하는 친구들이 쓸 것 같아요. 오. 아우! 배트맨 같아! 박쥐 모양. 어, 너무 예쁘다. 왕관. 와우. 찡이 아주 뾰족뾰족뾰족해요. <laughs> 십삼 번을 찾아라! 어? 와, 여기 있다. 십삼, 십사. 여기도 십오, 십육. 아, 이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열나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와우! 와우! 여기도. 짜잔, 짠! 우와, 친구들 엄청 거대해요! 오! 자, 아까 십육 번까지 찾았죠? 이제 십칠 번! 아, 십칠 번 찾았다, 여기. 슝!
어, 뭐지 이번에? 엄청 큰데? <gasps> 와, 기타다, 기타. 오, 엄청 크다. 이쁜데? 십팔 번. 십팔 번은 어? 여기 안에는 어, 이거 그거잖아. 드럼. 빰빰빰. 오, 이거 눌러지, 눌러지기도 하네. 이거는 아, 옷인 것 같은데? 옷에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드럼 치는 건가 보다. 이렇게 해서. 아! 드럼채랑 아, 드럼 끝에 있는 그 심벌즈가 달려있어요. 와우, 멋있는데. 그 다음에 십구 번. 아니, 십구 번 찾았는데 이거 뭐 열리는 데가 없는데? 어? 어, 뭐지 이거? 와우. 십구 번에 여기서 숨어 있었네. 아, 십구 번이 이렇게 여는 거였나 봐요. 그럼 십구 다음에 이십. 아! 와, 우리 친구. 와, 너무 예쁜데? 이십일 번. 우와. 우와, 완전 화려하다. 머리 와. 그다음에 이십이 번. 와우! 머리색 봐요, 친구들. 어, 멋있다. 그다음에 이십삼 번. 빠밤. 야! 우와! 오, 캐리 이렇게 반반 머리는 또 처음 보네? 어, 멋쟁이. 그럼 이십삼 번까지 찾았으니까, 오, 이십삼 번 찾았다. 여기 옆에 이십사 번이 또 숨어 있었네. 자, 나와라. 슝. 얍. 어, 어? 어, 여기 있다. <laughs> 와, 예쁘다. 왕관이에요. 오, 근데 이 친구들이 쓰기에는 엄청 큰데? 어이. 그리고 이십오 번. 여기 있다. 이십오 번. 와, 모자다, 모자. 멋있는 모자. 여기 뭐 다, 포인트가 달려있네. 어, 여기 보니까 카세트 테이프들이 있네. 자, 이십육 번부터 쭈루룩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와우. 이십육 번. 어, 예뻐라. 옷이 들어있다, 옷. 이십칠 번. 이야, 이야. 오! 반짝반짝 의상이 아주 화려해요. 그다음에 이십팔 번. 어, 와우. 형광 연두 색깔의 아주 화려한 치마가 있어요. 가죽 치마. 이십구 번. 유후. 오, 파랑색 의상이다. 와우. 어깨가 아주 멋있어. 포인트, 포인트. 삼십 번. 숑숑숑. 이번에는 핑크핑크. 핑크 치마가 들어있어요. <laughs> 삼십일 번.
이거 무엇이지? 옷인데, 아! 아주 화려한 또 상의가 들어있네. 삼십이 번. 짜잔. 와우, 골드 체인. 뭐, 허리띠. 골드 체인이 달려있는 허리띠. 삼십삼 번! 와! 어머. 어, 이거 세트인가 보다. 어, 털 너무 부드럽다. 털옷이 들어있어요. 어머. 잠깐, 삼십삼 번까지 했죠? 삼십사 번에, 어, 여기 있다. 삼십사 번 똑똑. 얍. 어, 삼십오 번이 바로 있네. 삼십오 번 똑똑. 와, 큰 친구가 있었네. 큰 친구가. 아이고야, 반가워. 안녕. 삼십육 번은 짜잔 짠. 여기 있지롱. 열어볼게요. 와우. 우후. 머리색 봐. 너무 이쁘다. 와. 자, 이 두 친구 찾았고요. 삼십칠 번을 찾아라. 아, 여기 있다. 바로 밑에. 삼십칠 번. 삼십칠! 여기 삼십팔? 삼십팔. 와, 부츠. 어, 너무 예쁘다. 어, 이 친구는, 어, 와, 신발인데, 이거 뭐야? 아, 이렇게, 이렇게 신는 건가 보다. 친구들, 신발만 신으면 심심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발에 화려한 액세서리를 이렇게 추가해봐요. 어머나 세상에, 화려해졌네. 와! <laughs> 삼십구 번을 여기 찾았어요. 자, 삼십구 번 나와라. 얍. 사십. 와우! 엄청 커, 엄청 커. 그다음 사십일 번. Yes! 와우, 후라이팬인 줄. 빗이 들어있어요. 아, 옷! 어, 이거는 아까 그 미니, 미니미 친구들한테 맞겠다. 그 다음에, 와, 이거 뭐야? 기타가 두 줄이에요, 이렇게. 나 이거 처음 본다, 캐리. 이렇게 치는 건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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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사십이 번. 이것도 똑같이 쭉쭉쭉 열게요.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얍. 사십육 번. 사십칠 번. 사십팔 번. 아, 뭐가 많네, 여기? 사십구 번. 마지막 오십 번. 와우. 오호. 자, 이제 또 열어봐야겠죠? 와우. 이거 목걸이. 목걸이랑 이거 헤어밴드.
뭐야, 오, 이거는 위에 옷인 것 같은데? 상의? 그 다음에 목걸이! 목걸이가 또 들어있어요. 와우. 오호라! 팔찌! 어, 옷 들어있다. 어, 이거 아까 전에 머리카락이랑, 머리카락이 분홍색, 검정색 반반인 친구 있죠? 그 친구 것 같은데요? 이것도 딱 반반이에요. 음. 빠지지 않죠? LOL 하면 빠지지 않는 이거. 이것도 들어있어요. 이것도 만지니까 딱 알겠어요, 캐리. 이거 음료수병이다. 맞네, 맞네. 봐봐. 이거 아까 연두색 친구 거네. 어, 빗이 들어있어요. 자, 몇 번까지 했지, 캐리? 아, 오십 번까지 했죠. 오십일 번을 찾아라, 오십일 번. 자, 오십일 번을 열어볼게요. 슝. 와우, 여기도 또 많아요. 오십이 번을 열으면은 와우! <laughs> 와우! 서프라이즈! 와, 세 번째 친구 찾았어요. 어머나 세상에. 이 금색 아이섀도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장갑도 금색! 자, 친구들 사이에 있어. 오십삼 번. 뿅! 와우! 친구는 엘리처럼 노란 머리를 갖고 있어요. 안에는 완전 노란 색깔, 여기 바깥에는 어, 백금발. <laughs> 오십사 번. 어라? 아! 바지 한쪽이 들어있네요? 근데 봤더니 바지 한쪽 더 들어있어요. 게다가 화려한 부츠까지. 아, 이렇게 입는구나. 와, 바지를 이렇게 한쪽씩 입는 건 캐리 또 처음 보네요. 오십오 번. 짠. 오. 와. 친구들 이거 어떻게 신고 걷죠? <laughs> 걷다 넘어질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건 뭐야? 아, 이렇게 입는구나. 오십육 번부터 짜르르르 한번 열어볼게요. 오십육 번. 와우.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번, 육십 번, 육십일 번, 육십이 번, 육십삼 번, 육십사 번, 육십오 번, 육십육 번, 육십칠 번. 오! 전자피아노! 멋있다! 띵띵띵띵 띵띵띵 예! 어, 이거 아까 그 갑옷이랑 세트인가 보다. 오, 하트 무늬가 아주 예뻐요. 와, 이거 아까 미니미 친구 블랙.
Black 선글라스. 뿅뿅. 이거는 알겠다. 안 봐도. 음료수. 어, 이거는 귀걸이랑 빗이 들어있어요. 귀걸이, 빗. 미니미 호피무니 옷. 뾰족뾰족 찡이 달려있는 목걸이에요. 어, 와, 이거 멋있다. 호피무니 텀블러. 아, 부츠. 반짝반짝 에나멜 부츠. 어, 이 포장지에 이 조그만한 팔찌가 들어있었어요, 친구들. 마지막! 과연. 마지막은 빛! 그리고 와우! 크리스탈 같은 예쁜 귀걸이. 다 찾았다! 다 찾았다! 다 찾았다! 자, 드디어 LOL 리믹스 서프라이즈 완성! 와! 와, 엄청 거대하다. 자, 이제 친구들 다 모였으니까 연주 준비됐나? 페로시어스부터 연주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호! 우! 와, 아주 멋진 연주였어. 자, 다음은 Bad Girl. 너의 연주를 부탁해. 자. 오! 우와! 자, 이제 다음은 페임킨, 너의 연주를 부탁해. 오, 신나는데? 후! 후후! 아, 이 전자피아노 좀 신기한 소리가 나네. 이번에는 메탈 치크. 자, 우와! 기타 두 개. 자. 헉! 뭐야, 이거? 유후, 유후. 와, 멋있는데? 자, 그럼 우리 미니미 친구들 이름도 알아야 되겠죠, 친구들? Fierce, Bad Die, 구구퀸, 메탈 베베. 그럼 LOL 리믹스 친구들과 함께 놀기 끝! 우리 친구들, 안녕!